안녕하세요. 저희는 어렵고 까다로운 질환을 쉽게 쉽게 치료하는 조호군한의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자폐증이나 아스퍼거증후군, ADHD 등 어린이들이 쉽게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이러한 정신적 신경 증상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진료, 비대면 진료도 가능하오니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치료하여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폐증이나 아스퍼거증후군 혹은 공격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고 ADHD 증상, 즉 산만한 어린이 증상도 지니고 있는 이러한 어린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한 가지 질환만 진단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어린이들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증상이 복합적으로 혹은 경계성으로 서로 혼합되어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이 어린이는 또한 주된 증상은 아니지만 강박증도 지니고 있었고 학습 부진도 있었고 멍 때리는 증상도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어떤 한 가지만 독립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고 상호 연계되어서 서로 복합적으로 지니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저희 한의원은 어려운 질환을 쉽게 쉽게 치료하는 이러한 모토를 걸고 쉬운 방법으로 어려운 질환을 치료하는 것을 주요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자, 이 어린이는 남자 어린이였는데요. 나이가 9살 되는 어린이였는데 증상이 생긴 것은 최근에 생긴 것은 아니고 몇 년 전부터 자, 성격이 예민하고 공격적이다, 이러한 성격을 지니고 있었고요. 이와 연관되는 뭐 증상이겠지만은 ADHD 진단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증상도 있고 성격적으로 산만하다 보니까 역시 어울리지 못하는 증상이 있고, 산만하다 보니까는 뭐 성격이 예민하고 공격적인 이러한 성격을 지니고 있게 되겠습니다. 또한 이 어린이는 학습부진, 그 다음에 언어 발달이 지연되는, 즉 그 나이 또래에 만큼 언어가 발달하지 않고 언어 발달이 지체되는 이러한 상황을 지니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이와 연관되는 증상이겠지만은 운동신경이 부족하고 운동 능력이 떨어지고 또한 종종 혼자 멍하니 있는 이러한 멍때림 증상, 어린이들이 이와 같은 증상을 지닌다는 것은 일종의 저희는 증상으로 간주합니다. 치료 대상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기 위해서 6개월 치료 후의 경과를 저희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6개월 치료 후에는 거의 완치되었다고 할 정도로 증상 개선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처럼 복합적인 질환을 지니고 있는 어린이들이, 모든 어린이들이 이처럼 간단하게 몇 개월 치료만으로 호전되는 것은 아닌데요. 이 어린이는 각별하게 치료 반응이 좋은 편이었고 경과도 매우 양호한 편이었기 때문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실제 임상에서는 좀 더 치료가 지연되는 좀 효과가 더디게 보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치료하신다면은 대부분의 어린이들이 경과가 양호하고 완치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6개월 치료 후에 모든 증상이 사라졌다는 말씀을 부모님께서 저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즉, 친구들과 잘 어울리고 학교 생활을 잘한다고 말씀을 주셨고요. 이와 동시에 ADHD 증상, 산만한 증상이 해소되고, 산만한 증상이 해소되면서 차분해지고, 차분해지니까 학교 수업을 잘 따라가고 학교 수업에 집중할 수 있었다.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와 동시에 자폐증과 아스퍼거 증후군 증상도 조금 지니고 있었는데, 이러한 어린이들이 신경 증상이 해소가 되고 신경 발육이 정상적으로 되면서 어떻습니까? 자, 똘똘해진다는 말씀을 부모님께서 저희에게 해주셨는데요. 똘똘해졌다는 것은 신경 발육이 정상적으로 돌아왔다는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신경 발육이 회복이 됨으로 인하여 나이에 걸맞게 언어가 점점 발달해진다. 이와 같은 내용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학습 개선의 효과는 이러한 ADHD 증상 해소와 더불어 상당히 개선되기 어려운 내용입니다만은 저희는 쉽게 쉽게 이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결과와 동시에 부수적인 내용이겠지만은 이와 같은 결과는 또 어떠한 것을 의미하겠습니까? 자, 공격적인 성격, 부산한 성격, 감정 기복이 많은 성격은 완전히 해소되었다. 이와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 어린이를 치료하면서 어떠한 과정을 치료했는지 이와 같은 내용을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의원은 어린이들에게 여러 가지 신경 안정제를 드리거나 이와 같은 약을 드리는 것이 아니죠. 저희는 자연요법으로서 자연치유 과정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자, 동시에 저희는 쉽게 쉽게 치료하는 난치병이라는 모토를 걸고 이와 같이 까다로운 증상을 쉽게 쉽게 치료하는 방법을 환자분들께 제시하고 이러한 방법을 실천함으로써 쉽게 질병을 극복할 수 있다는 내용을 거듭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선 저희가 이 어린이의 경우에 중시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식습관에서 이 단 음식을 매우 좋아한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는데요. 즉, 이 어린이는 과일을 매우 좋아하는 상태였는데요. 좀 아쉽게도 이러한 단 음식, 이러한 과일, 우리가 과일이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옛날에는 그렇게 과일이 당도가 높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과수원에서 과일을 기르면서 설탕을 좀 추가로 좀 그 과일에 좀 뿌린다든지, 예를 들어서 이러한 방법을 함으로써 당도가 과거에 비해서 매우 높아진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과일은 매우 아쉽게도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이러한 성격이 있겠죠. 말하자면은 우리 어른들이 커피를 마시면은 교감신경이 항진되고 조금 불안하거나 초조해지거나 할 수 있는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뭐 잠이 안 오거나, 자, 커피 마시고 잠이 안 온다는 것은 교감신경이 흥분되고 교감신경이 항진되고 이러한 상황을 말하는 것이죠. 자, 커피 어른에 비해서 이 어린이들에게 단 음식, 과일 포함입니다. 이 단 음식은 어른의 커피와 같은 성격을 지니고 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저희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 음식은 쉽게 말씀드리면 교감신경을 흥분시킴으로써 공격적인 성격이 형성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어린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 어린이는 신경이 날카롭고 안절부절하고 공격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고 어떠한 한 군데에 집중하지 못하는 성격을 지니고 있었는데 상당 부분 그 원인이 이 단 음식에 있었다는 내용을 저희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어떻게 지도를 했겠습니까? 자, 이 어린이에게 과일을 포함해서 단 음식을 멀리 할 것을 저희가 학부모님께, 부모님께 요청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단 음식이 뭐가 있겠습니까? 자, 과일을 포함해서 우리가 단 음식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아이스크림, 초콜릿, 과자, 사탕 이와 같은 단 음식이 해당이 되겠죠. 이러한 것을 최소한으로 줄여달라. 가급적이면은 멀리하는 것을 원칙적으로 지켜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머님께서는 이러한 것을 신경을 잘 써주셨고 그러한 결과로서 치료가 잘 되었다. 이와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중시하는, 우리가 이 모발 미네랄 검사를 우리가 이제 중시하고 있습니다. 이 모발 미네랄 검사는 인체의 여러 가지 기능을 파악하는 데 매우 중요하고요. 이 모발 미네랄 검사를 익숙하게 임상에 활용하려면은 상당한 지식과 상당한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자, 이 검사 결과, 머리카락 검사죠. 이 모발 미네랄 검사를 통하여 지금 이러한 것들은 어떤 기술적인 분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면 아연 수치가 있습니다. 이 아연 수치는 매우 어린이들의 신경 발육에 중요한 영양소가 되겠습니다. 즉 신경세포가 발육하고 신경세포가 세포 분열하고 이와 같이 신경세포가 정상적으로 계속 발달하기 위해서는 이 아연이 몹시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어린이는 아쉽게도 어떻습니까? 아연 수치가 이 정상, 지금 여기가 정상치입니다. 이 정상에 비해서 매우 많은 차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어린이는 이 아연 부족으로 인하여 신경 발육이 늦어지거나 지체되는 상황이 올 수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와 같은 아연을 보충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것을 우리가 지켜야 될까요? 아연 보충제를 먹어야 될까요? 물론 아연 보충제 먹는 것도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이 아연은 단백질, 동물성 단백질을 통하여 섭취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우리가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한다면은 아연도 잘 섭취할 수 있고 또 세포 분열에 필요한 여러 가지 단백질을 잘 섭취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단백질을 섭취하는 방법이 반드시 육지 단백질을 통해서 섭취해야 된다. 이런 내용을 우리가 조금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와 같은 육지 단백질, 우리가 육지 단백질 뭐가 있습니까? 뭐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양고기, 뭐 여러 가지, 뭐 오리고기도 있고 여러 가지 육지 단백질을 반드시 섭취해야 된다. 이와 같은 내용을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한 이와 같은 단백질이 몸에서 잘 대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야채 채소를 섭취를 함께 해야 된다는 점을 저희가 난치병을 쉽게 쉽게 치료하려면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야채 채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른들도 뭐 삼겹살을 드시거나 어떠한 음식을 식당에 가서 드신다 그러면은 삼겹살에다가 야채 채소를 많이 먹지 않습니까? 자, 그것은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은 야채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야지만 인체의 단백질이 잘 인체 내에서 활용이 돼서 신경 발육이 좋아질 수가 있는 것이고, 또한 육지 단백질을 통해서 아연을 섭취해야지 이 아연 수치가 잘 올라갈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와 같이 아연 수치가 매우 낮은 경우에는 육지 단백질을 섭취해야 된다. 그리고 야채 채소를 함께 많이 섭취해야 된다. 자, 이와 같은 내용을 저희가 우리가 보호자분께 말씀을 드렸고, 이 보호자분께서도 역시 이와 같은 식생활은 우리가 이 어린이가 어머님께서 해주시는 음식을 잘 먹는 편이었기 때문에 잘 지킬 수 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저에게 말씀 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모발 중금속 검사를 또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모발 중금속 검사라는 것은 우리가 머리카락을 통해서 인체 내에 있는 여러 가지 중금속을 확인하는 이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모발 중금속 검사를 보니까, 자, 이 어린이는 여러 가지 중금속 수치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어떤 수치가 많습니까? 자, 수은도 많이 있고, 납도 많이 있고, 알루미늄도 많이 있고, 비소도 많이 있고. 자, 이것은 어린이가 이와 같이 그 중금속 수치가 상당히 높은 것은 이것은 그다지 건강한 상황이 아닌 것이죠. 자, 이와 같은 중금속들은 어떠한 인체 내에서 악영향을 주게 됩니까? 자, 여러 가지 영향을 주게 되지만은 이 어린이의 경우에는 이 대부분의 중금속들이 뇌에 축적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머릿속으로 뇌 신경으로 들어가서 이 중금속들이 어떠한 일을 하겠습니까? 정상적인 발육을 저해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결론은 어떠한 결론을 우리가 내릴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중금속들을 해독을 해야지만 이 어린이는 신경 발육이 정상적으로 회복될 수 있다. 정상적인 속도로 나이에 걸맞게 신경이 건강해지면서 신경 기능이 회복될 수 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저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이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간단한 방법으로서 환자분들께 권해드리는 것은 다시마를 많이 섭취해라. 자, 이와 같은 내용을 저희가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자, 또한 해독 약제를 저희가 드림으로써 이러한 해독 약제를 통해서 인체 내 중금속들이 단기간에 해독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서서히 서서히 이러한 중금속들은 잘 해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결과는 어떻겠습니까? 신경 발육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이러한 여러 가지 중금속, 이 어린이의 신경에 존재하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중금속은 신경 독소로 작용한다는 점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뇌신경 발육을 저해하는 이러한 역할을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저희는 다시마 섭취를 많이 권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다시마에는 알긴산이라고 하는 이러한 성분이 있습니다. 이 알긴산 성분은 인체 내에서 여러 가지 중금속과 결합을 해서 이 알긴산이 중금속과 결합을 함으로써 쉽게 체외로 배출되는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다시마 섭취를 저희는 많이 권해드리고 있고, 또한 해독 약제도 반드시 섭취를 하셔야 되는데, 이 해독 약제는 사실 저희가 제공을 해야 되겠죠. 환자분들께서 이 해독 약제를 구하시기는 쉽지가 않고요. 그래서 저희가 드리는 또한 약제도 잘 이 환자분께서 이 보호자분께서 잘 설득을 해서 또 잘 어린이를 잘 약제도 잘 먹을 수 있게끔 이와 같은 협조를 해주셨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이룰 수 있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린이의 자연치유 과정에서 또한 환자분들께 간곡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자, 신경 발달을 위해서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가 지금 이게 신경세포입니다. 근데 이것은 세포의 본체가 되겠고 세포의 몸이 되겠고 이것은 세포 몸에서 뻗어나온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 가지 이름을 엑손이라 그럽니다. 근데 이 엑손이 신경이 상호간에 연결되고 복잡한 과정을 수행하는 과정에서는 이 엑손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이 엑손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잘 유지되어야지 신경세포가 그 기능을 올바르게 작동할 수 있고 상호간의 신경끼리 교류를 잘 함으로써 우리가 어떤 사고를 생각을 하거나 집중을 하거나 어떤 사유를 하거나 신경의 본래 기능이 살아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엑손의 기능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엑손을 둘러싸고 있는 것이 Schwann cell이라고 하는 것이죠. 겹겹이 이 Schwann cell이 지금 이와 같이 지금 이렇게 겹겹이 둘러싸고 있음으로써 이 Schwann cell의 하는 기능은 이 신경세포의 엑손, 이 세포 돌기의 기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Schwann cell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은 신경세포의 상호 간의 연락이 저해가 되겠죠. 자, 이와 같은 Schwann cell은 옆에서 보자면은, 자, 여기 신경 돌기가 지금 이와 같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 Schwann cell은 이와 같이 겹겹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습니다. 점점 Schwann cell이 처음에는 이런 모양이다가 나중에는 겹겹이 둘러쌈으로써 이와 같은 모양이 되는 것인데요. 저희가 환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러한 Schwann cell이 신경세포의 상호 기능과 상호작용에 매우 중요한데, 이러한 Schwann cell은 전부 다 뭐로 되어 있습니까? 전부 다 지방으로 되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러한 신경세포 간의 상호 교류가 원활하게 되기 위해서 어린이들의 발육 과정에서는 반드시 기름을 적절히 섭취해야 된다. 이와 같은 내용을 저희가 환자분들께 설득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린 기름은 무엇이냐? 자, 올리브 기름 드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버터도 우리가 우유에 존재하는 기름 성분을 그냥 걷어낸 것이 버터죠. 우리가 버터를 권해드리는 이유는 어떤 화학적인 작용을 거치지 않고 그냥 우유에서 둥둥 떠있는 기름을 걷어낸 것이 버터입니다. 그야말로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성분인 것이죠. 자, 이와 같은 버터를 드심으로써 우리가 슈반셀의 기능이 이 지방질에서 슈반셀이 점점 더 기능이 회복될 수 있고 보강될 수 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어린이들의 경우 역시 마찬가지 이유로 오메가3 기름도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오메가3 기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그 중에서도 오메가3 기름 성분 중에서 우리가 DHA 성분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은 상식적인 내용이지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기름 섭취와 지방질 섭취, 뭐 동물성 기름도 괜찮습니다. 적절히 한 숟갈, 두 숟갈 정도의 양으로 반드시 섭취하여야지만 어린이들의 신경 발육이 좋아진다는 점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연치유를 중시하는 과정에서 또 하나 이 어린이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었는데요. 자, 저녁 시간에 이 어린이가 TV 시청이나 핸드폰 사용하는 것을 이제 너무 좋아한다고 했는데요. 자, 이것은 뭐 나쁜 습관이라고 하기는 그렇습니다만은 역시 너무 화면이나 TV 스크린이나 핸드폰 스크린 화면에 너무 시야를 뺏기는 것은 우리가 신경 발육에도 그다지 좋은 현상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적절하게 TV 시청하니나 핸드폰 시청하는 것을 적절하게 좀 조정을 해달라. 너무 과도하게 몰입을 한다면은 이러한 화면에서 나오는 불빛이 눈을 자극하고 눈에 있는 시각신경을 통해서 우리가 뇌의 신경도 자극할 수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너무 TV를 집중해서 시청하거나 핸드폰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저녁 시간에 잠이 잘 안 올 수가 있는 것이죠. 역시 교감신경이 흥분되거나 신경이 안정되는 데에는 방해되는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은 습관도 우리가 나쁜 습관은 아니지만 가급적 고쳐주는 것이 좋다. 이와 같은 내용을 우리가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상당 부분 협조를 해줬던 것으로 저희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천연 약물, 그 다음에 식품 성분의 약물을 통하여 인체 스스로 기능이 회복이 되고, 이 기능이 회복이 됨으로써 질병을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쉽게 쉽게 치료하는 이러한 자연요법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오늘도 다른 날과 마찬가지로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